종말을 이기는 세 가지 신앙. 베드로후서의 세 가지 핵심은 성장하라, 거짓 교사를 퇴치하라, 재림을 소망하라고 권고합니다. 첫째는 영적인 성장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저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당부합니다. 거짓 교사에 미혹당하지 않고 고난을 이기는 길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해야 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신의 성품이라 합니다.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우애를, 형제우애의 사랑을 공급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재림이 지연되는 이유는 모든 사람이 회개하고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받는 것이며 신자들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성장하여 부끄러운 구원을 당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장, 성숙, 성화된 모습으로 영화로운 천국에 들어가야 합니다. 둘째는 거짓을 이겨야 합니다. 초대교회는 예수님의 인성을 부인한 영지주의자들과 예수님의 부활과 재림을 부인하는 교리적 이단들이 활개를 쳤고 교회는 다니나 무늬만 교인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소위 거듭나지도 성장도 변화도 없는 실천론적 무신론자들이 많았다는 것입니다. 거짓 교사들의 특성은 이성 없는 짐승, 연락, 음심, 탐욕, 불법, 육체적 정욕으로 멸망의 종들이었습니다. 토한 것을 다시 먹는 개처럼 씻어놔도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눕는 돼지처럼 회개한 죄를 반복한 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종말에 많은 사람들의 미혹, 그리스도라는 교주들의 미혹, 거짓 선지자들의 미혹을 조심하라 했습니다. 그들은 영혼의 살인자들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시대에는 영들을 잘 분별하여 자기의 영혼을 지켜야 합니다. 셋째는 재림을 소망하고 사모해야 합니다. 베드로의 특징적인 용어 중 하나는 바라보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실 때 너희에게 가져올 은혜를 온전히 바라라. 또 거룩한 행실과 경건으로 하나님의 날에 임하기를 바라보라 합니다. 우리의 몸은 땅에 있지만 우리의 정신과 마음은 다시 오실 예수님과 천국에 고정시켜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배가 신이요 땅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어서 구원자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재림을 사모하는 자들은 자기 성숙에 힘써야 하며 복음 전하는 사명에 힘써야 합니다. 성장과 사명을 붙들면 승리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날마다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 가게 하시고 영적 분별력을 주사 거짓 교사들을 분별하게 하시고 우리의 생각을 그리스도의 재림에 고정하고 성장과 사명을 위해 전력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